동성애자들과 친동성애 단체들은 동성애자들의 성적 지향을 인정하고 차별받지 않도록 법으로 보호해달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런 동성애자들의 자기의 주장으로 또 다른 차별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동성애에서 벗어난 탈동성애자들입니다.
시민단체들로 구성된 탈동성애 단체 등이 탈동성애자들의 이러한 주장도 보호돼야 한다는 취지에서 캠페인을 열었습니다. 전 세계 10개 국가에서 일제히 탈동성애 인권 캠페인의 시작을 알렸는데요. 최대진 기자입니다.
동성애자들과 친동성애 단체들은 동성애자의 성적 지향을 인정하고 차별받지 않도록 법적인 보장을 해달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주장으로 인해 또 다른 차별을 받고 있는 탈동성애자들의 인권을 보호해 줄 것을 촉구하는 캠페인이 전 세계 10개국에서 일제히 열렸습니다.
유엔은 동성애자들보다 더 소수자인 탈동성애자들의 인권을 먼저 보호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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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하라!
제1차 탈동성애 인권 전세계 동시 캠페인이 서울 명동 유네스코 회관 앞에서 열렸습니다. 동성애 축제의 시발점이었던 1969년 스톤월 항쟁일인 6월 28일에 맞춰 가나, 미얀마, 방글라데시 등 10개국에서 일제히 캠페인이 개최됐습니다.
전 세계 10개국에서 동시에 진행되는 캠페인입니다. 탈동성애 인권 캠페인은 동성애를 체험하고 그 동성애 폐해로부터 탈출한 그 탈동성애자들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캠페인입니다.
동성애 문제 대책위원회를 비롯해 동성애 문제 대책국제위원회, 탈동성애 국제연맹 등이 참여한 이번 캠페인은 동성애에서 벗어난 탈동성애자들과 동성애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탈동성애 지향자들의 인권을 보호하자는 취지로 마련됐습니다. 동성애 문제 대책위원회 김규호 사무총장은 최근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타락한 성문화인 동성애를 옹호하는 일이 진행되고 있다며 동성애에 탈출한 탈동성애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동성애는 선천적이 아닌 후천적인 성적 일탈 행위로 각종 질병과 사회적인 폐해가 심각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동성애 시절에 그 가졌던 여러 가지 그 고통과 그 폐해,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 사회가 동성애를 미화할 때마다 탈동성애자들은 너무나 큰 고통과 아픔을 경험하고 있고요. 특히 탈동성애자 자녀들을 둔 부모들은 혹여나 우리 아들이 다시 예전에 게이 생활로 돌아갈까 봐, 혹여나 우리 사랑하는 딸이 레즈비언 생활로 돌아갈까 봐 노심초사하고 너무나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이어 참석자들은 탈동성애자들의 인권을 보호하라는 제목의 선언문을 통해 동성애자들과 인연을 끄는 탈동성애 지향자들은 친동성애자들로부터 온갖 욕설과 비난에 시달리고 있다며 심지어 일부 국가에서는 탈동성애를 주장하면 고액의 벌금을 내거나 감옥에 가도록 하는 법률이 추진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동성애자들의 인권만을 옹호하고 친동성애 정책을 조장하는 친동성애 단체들과 국가 권력의 횡포와 인권 유린의 행위로부터 탈동성애자들의 인권이 보호되기 위해 탈동성애 인권 보호 정책이 전 세계에서 수립되도록 힘써주시기를 간곡히 호소합니다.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
오직 복음, 오직 믿음. CTS.